점화 걸려가지고 잡았겠죠? 나이스. 아, 못 끌어. 어, 끌렸네. 나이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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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까지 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매주 금요일마다 문화상품권을 나눠드립니다. Let's go, let's go. 자, 나의 상대는 뽀삐와 자야. 뽀삐가 생각보다 데미지가 엄청 세거든요. 그래서 방심하면 안 돼요. 니달리 위치가 파악이 안 되는데 좀만 사려야겠다. 점멸 쓰고 난 다음에 나이스. 이렇게 밀고 집 가면 되겠어요. 자르바 이제 니달리가 bottom 쪽 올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bottom이라 생각하고 한번 해보죠. 근데 이 정도 템틀이면은 어, bottom은 뭐 위험한 게 없네요. 어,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이 대 삼도 이길만 하네요, 이 정도면. 자, 씨에스 경험치 못 먹게 압박, 앞에서 압박으로 해주고 이렇게 각 보인다 하면 이렇게 끌어주고. 오케이. 그렇게 딜교가 잘 된 것 같진 않은데 계속 끌려고 앞에 이렇게 포지션 잡아주면 좋습니다. 그 한번 불러보죠. 이거 카서스님 bottom bottom 올 때마다 킬. 오케이. 이러면은 안 올 수, 안 오는 정글이 없어, 무조건. 자, bottom 씨에스 열다섯 개 차입니다, 현재. 그리고 경험치도 어, 확실히 우리가 더 많이 먹었을 거예요. 어? 아니네. 이번 웨이브에 됐네. 뽀삐로 끌어주고. 뽀삐 노플이죠? 이거 안 되나? 얼어붙어라 없구나. 나이스. 언제? 끌었죠? 얘 오렙이라서 까비. 뽀삐 커버 잘했다. 아, 욕먹자, 욕먹자. 그리고 더군다나 대지용이잖아요? 대지용이 좋은 게 오브젝트랑 그리고 이제 포탑 이런 거에 대한 데미지를 좀 더 고정 데미지를 늘려주기 때문에 훨씬 더 잘 먹습니다. 근데 이거, 이거 조금 초시계 써주시고. 이거 내가 죽어도 근데 이득일 것 같네요. 어. 괜찮아요. 저희 팀 잘 싸웠어요. 카서스 궁까지 써가지고 하! 우르고까지 왔네. 와, 이거 너무 많이 온다. 사 킬 정도면은 날카롭네. 이거 와드 해주고. 자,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이쪽에 와드 해주고 더 넘어가죠. 니달리 bottom 쪽이었죠? 확인해주고. 니달리 여기. 저렇게 정글 쪽에다가 와드 해주면은 좋은 게 니달리가 먹으러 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동선 파악이 가능해서 싸우기가 편해요, bottom이. 지금은 뭐 동선 아니까. 아프다 아프다. 나왔어. 잘 풀었다. 어, 나 저 집 가면은 에이피템으로 좀 뽑아오기도 하고 솔라, 아, 그 군단의 방패부터 올리죠. 이거 군단의 방패를 올려야지 에이피 에이디 딜러의 방어막을 좀 더 올려주기 때문에 자야를 끈다고 무조건 싸우면 안 되겠어요. 이제 천천히 갉아먹어야지. 어, 이렇게 갉아먹는 게 좋겠어요. 니달리 또 이거 한, 한 칠십 퍼센트 bottom? 만약에 bottom 아니면은 전용 쪽이나 top이겠죠? 함부로 또 싸. 어, 뽀삐가 계속 저렇게 앞라인을 포지션 잡을 이유가 없는데 니달리가 아무래도 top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 bottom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점화 걸려가지고 잡았겠죠? 나이스. 아, 못 끌어. 어, 끌렸네. 나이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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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까지 가. 나이스. 이거 핑와도 제 거니까 어, 저거 칼리스타 주죠. 이거 bottom 밀었어요. 용 챙기자 우리. 여기다가도 핑와 깔아주죠. 용 먹었죠? 나이스. 어? 오리아나, 어, 왜 죽었지? 네? 이거 잡아줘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얘. 나이스. 야, 비싼 놈 먹었다. 첫째 먹고 얘 노플이라고 찍어주고요. 제 한 이십사 분 십 초쯤?
가지고 끌어주고요. 오, 뽀삐 잘 피하는데. 오케이, 여기까지 갑시다. 아, 이거 먹고 가자. 나머지는 플래시 생각 안 해도 되고 미드만 생각하면 되겠어요. 너무 세가지고 미드가. 솔라리 쪽으로 에이피 쪽으로 좀 템 가지고 바론 시야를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대지용을 하나만 먹어도 바론이 엄청나게 빨라져요. 아무리 바론 못 먹는 조합이라도. 그리고 우리가 바론을 빨리 먹는 조합이기 때문에. 근데 이미 먹혔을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아직 확실한 거 아니니까 이런데 랜턴 던져서 시야 확인해보고, 아, 이런데 한번 이렇게 끌어보고, 없으면은 와드만 하고 빠지죠. 이렇게. 저는 어차피 시야 먹는 역할이기 때문에 어, 시야 이렇게 먹어두면 상대방이 심리적 압박이 심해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데, 이러면은 이런 걸 이용해서 계속 싸워주면 됩니다. 어, 야, 이거 어, 와줬네. 어휴, thank you. 이런 식으로 끊어먹을 수도 있어요. 심리적 압박을 이용해서. 오, 어, 먹는 속도 보세요. 바론 하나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잘 먹습니다. 카서스랑 칼리스타가 원래 잘 먹긴 하는데 어마무시하죠, 먹는 속도가. 바론 덕분에 더 빨리 먹습니다. 자, 그리고 집 가서 이거 이거 가지고 핑와 딱 두 개 사주고 가줍시다. 이제 위쪽 시야, 이제 윗상황 끝났으니까 아래쪽 시야 먹으러 가면 되겠어요. 바로 먹으면은 저희가 이제 위에서 할 게 뭐 포탑 푸시 이 정도인데 그렇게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냥 용 먹으면서 어, bottom 이 차랑 미드 이 차 압박하는 게 좀 더 보기 좋아요. 용도 챙길 수 있고 이렇게 압박하자고 하고 와드 해주고요. 여기 시야 제거. 여기까지 이렇게 막 들어와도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다 푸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라인을. 정화 있는 거 알고 있었고 깔아주고 천천히 모르고 들어오는 거에 맞춰서 끊어주고, 자, 풀 이쪽으로 가지고 무빙 궁. 안돼! 아, 궁을 맞아버렸네. 이거 피할라 했는데. 네, 뭐 이길 것 같네요.
쭈빼기.
잡아줘! 와.
어, 못 이겼네.
어, 야, 왔다 왔다. 야, 치자 치자. 오케이, 얘 노정화. 나이스. 니달리 안 오네요.
나이스. 용 주고 top으로 가자. 자, 이거 영, 영약 하나 먹죠. <clears throat> 제가 왜 bottom 쪽으로 안 가고 top 쪽으로 가냐면은 bottom 쪽엔 이미 적들이 가고 용들이 있기 때문에 저쪽에 와드가 깔렸기 때문에 제가 움직이는 동선을 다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바론 쪽은 동선 파악이 힘들어요, 상대팀이. 그래서 저는 top 쪽으로 시야를 먹으려고 압박 가는 겁니다. 오리아나 동선만, 어, 오리아나만 조심하면 돼요, 저는 무조건. 나이스. 저렇게 원딜을 혼자 다닌다. 진짜로 그냥 죽기, 죽이기 편한. <clears throat> 어차피 핑와 <clears throat> 못 사니까 구원으로 봐주고. 저도 이제 풀템이네요. 이제 이대로 top 밀면 게임 끝. 기사의 맹세보다 지, 지크가 더 좋냐고요? 좋은 거는 모르겠고 그냥 효과가 원딜한테 걸 수 있으니까 좋죠. 어. 아이고 니달리 귀여운 니달리구만. 이거 미드 몸이나 한 명? 뭐야? 어 뭐야? 어? 이걸 이렇게 끝내버린다고? 어쨌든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게임 재밌게 보셨다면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통 기맹을 잘 안 가신다고요? 이번 판에는 별로 가기가 어, 안 좋았던 게 지금 에이피가 너, 에이피만 컸거든요. 잘 보면 에이피만 너무 잘 커가지고 어, 굳이 내가 그걸 안 가도 돼요. 봐봐. 여기 보면은 딜량이 에이피가 압도적으로 셀걸요? 니달리랑 그게? 보면 니달리랑 그 오리아나가 엄청 세죠? 그래가지고 에이피 방어적으로 올리고 그와 관련된 아이템 솔라리랑 지크를 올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원을 간 거는 전체적인 힐량을 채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진 건데, 기맹을 갈 땐 언제냐면 에이디가 좀 더 강했을 때, 뭐냐, 어, 미드가 좀 더 약했더라면 제가 아마 기맹을 갔을 거예요. 근데 thank you. 아, 편하게 이겼네 그래도.